안녕하세요. 국뽕투어 여행자입니다. 오늘은 국보 제46호 부석사 조사당 벽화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국보 제46호는 부석사 조사당에 있지 않고 현재는 부석사 무량수전 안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국보 제46호 부석사 조사당 벽화는 모두 6폭이며 각각의 크기는 가로 75cm, 세로 205cm입니다. 원래 부석사의 창건 당시 조사당 벽면에 그려져 있던 벽화인데 현재는 이 벽면 전체를 그대로 떼어내어 안전장치를 한 후에 부석사 무량수전 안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범천, 제석천, 사천왕의 벽화 6점은 1916년에 해체 공사 때 부석사 조사당의 벽면에서 떼어내 현재는 보호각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때 발견된 묵서에 의하면 조사당은 고려 우왕의 원흥국사가 재건한 건물로 벽화도 같은 시기에 제작되었으리라 추정되나 13세기의 작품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고승의 초상을 진영 또는 영정이라고 하는데 역대 조상들의 진영을 모신 전각이 조사당입니다. 오른쪽 사진이 국보 제46호입니다. 조사당 벽면에 있던 원래의 위치 순서대로 열거하면 보살상, 다문천왕상, 광목천왕상, 증장천왕상, 지곡천왕상, 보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들 벽화는 흑벽 위에 녹색으로 바탕을 칠하고 붉은색, 금색, 녹색, 백색 등으로 짙게 채색하였습니다. 양 보살상은 풍만하면서도 우아한 기부인 상으로 정적이고도 유려한 선을 잘 구사하여 그렸습니다. 또한 가운데의 사천왕상은 악기를 밟고 서서 무섭게 노려보는 모습으로 힘차고 동적인 먹선으로 윤곽을 그렸고 그 안에 채색을 하였습니다. 조사당 입구에서부터 사천왕, 범천, 제석천이 순서대로 배치돼 부석사의 창건주이며 화엄종의 초대 조상인 의상을 외호하는 신장들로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범천과 제석천은 부처님의 정법을 수호하는 호법신 가운데 최고의 신들이며 사천왕은 이 두 천신에게 속한 천왕들로서 모두 원형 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암녹색 바탕에 홍색, 녹색, 살색, 감색, 흰색 등으로 형태를 완성했으나 탈락이 심하고 후대에 다시 칠한 흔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엷은 채색 아래로 엿보이는 활달한 먹선이나 균형 잡힌 형태, 장방형의 풍만한 얼굴에 긴 눈과 매우 작은 입, 보관의 모양, 화사한 문양 등의 범천과 제석천의 모습 및 사천왕상의 표정, 형태, 지물, 갑옷 등을 14세기 지장시왕도에서 발견할 수 있는 고려 불화의 주요한 특징입니다. 오른쪽을 향한 측면관의 범천은 보관을 썼으며 두 손을 맞잡은 당당한 자세입니다. 배를 내밀고 서있는 범천은 V자형으로 앞이 파인 가슴 아래를 띠로 맨 착의법을 하고 있는데, 이는 당시 지장시왕도에서 볼 수 있는 범천의 옷과 유사합니다. 범천과 마주선 측면 입상의 제석천은 합장한 자세이며 범천과는 대조적으로 좁은 어깨와 날씬한 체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관을 썼으며 밑옷의 끝단이 좌우로 뻗친 옷을 걸치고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이 범천과 광목천왕입니다. 범천, 제석천과는 달리 율동감 있는 동작으로 악귀를 밟고 선 사천왕은 갑옷을 입은 무장의 모습으로 자세와 손에 든 지물이 다양합니다. 새털로 장식된 투구를 쓰고 왼손에 칼을 든 지국천왕은 부리부리한 눈, 곱슬곱슬한 눈썹과 수염 등 얼굴 표정이 매우 위압적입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는 증장천왕은 건장한 체구로 오른손은 배 위에 얹고 왼손으로는 화살을 잡고 있습니다. 오른손에 칼을 쥔 광목천왕의 어깨는 귀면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다른 상과는 달리 한 발로 악귀를 밟은 다문천왕은 오른손을 허리에 대고 왼손에는 창을 들었습니다. 이 6점의 벽화는 지금까지 남아있는 우리나라의 사원 벽화 가운데 가장 오래된 신중 그림이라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국내에 남아있는 고려시대의 벽화는 이 조사당 벽화를 비롯해서 개성 수락암동 고분벽화, 개풍군 공민왕릉 벽화 등이 있으나 예술적 가치나 보존 상태로 보아 이 벽화가 가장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에 남아있는 벽화로서는 가장 오래된 작품으로 그 의의가 큽니다. 오른쪽 사진은 국보 제46호입니다. 왼쪽 사진은 국보 제46호의 서쪽의 수호신 광목천왕이고, 가운데 사진은 남쪽의 수호신 증장천왕, 오른쪽 사진은 동쪽의 수호신 지국천왕입니다.
가장 왼쪽 사진은 제석천, 가운데 사진은 범천, 오른쪽 사진은 북쪽의 수호신 다문천왕입니다. 가장 왼쪽 사진은 범천 확대본, 가운데 사진은 광목천왕 확대본, 가장 오른쪽 사진은 국보 제46호의 예전 모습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